안 내면 나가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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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우리들 팀.
이렇게 우리들 팀 민준이 형이 혼자, 예, 이겨가지고. 네.
끝나고 소주 한 잔?
내 왼손에는 100만 원, 오른손에는 1000만 원.
한우 A 플러스.
<laughs> 괜찮네.
이게 어떤 상황이었나요?
아, 이게 그 경기 전에 감독님 여기 귀 밑에다가 그림을 그려주는 상황이었어.
이거 언제야? 가자, 등급으로 가자. 한우등과 에이플.
한등구 A 플.
어. 어.
왼손에는 1,000만 원, 오른손에는 500만 원.
이거를 <laughs> 어떻게 하지?
아, 100만 원이다. 왼손에는 100만 원.
그치.
그럼 두 번째 사진 왼손에 100만 원, 오른손에 1000만 원.
네.
네. 내 생일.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하자.
끝나고 소주 한 잔?
이제 와서 맞추실 건데 너무 못 맞추겠다 싶으면은 뒤에서 힌트를 살짝 살짝 맞춰주시면
네. 네. 에, 에.
네.
아, 네.
아, 들은 거 아니야? 들리지, 형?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아, 솔직하게.
안 들렸어, 안 들렸어. 뭐가 이거 오래 걸린대?
아, 어려워.
쉽게 했어.
우리 창작의 고통을 겪어야 되잖아.
첫 번째 사진.
아,
글자
정확하게 다 맞춰야 되는 거야. 토시 하나가 하나까지.
수를 알려주는 게 낫지 않냐?
어, 좋은 것 같다. 아, 그래, 그래.
그거는, 그 정도는 줘야.
그거는
6장.
그러니까 한글로만 돼 있지 않아.
한글로만 돼 있잖아.
영어가 들어가지.
뭐 특수 기호가 들어갈 수도 있고.
맞아.
야, 일로 와봐, 느낌표?
아닙니다.
아니, 너무 어렵다, 이거.
힌트를 좀 그래도 직접적으로
아니, 이거 이렇게 너무 주면 바로 가잖아. 그쪽으로 가면.
아니야, 줘도 될 것 같아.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어, 나
그냥 먹을 거?
먹을 거?
어.
약간 고기?
야야야야.
목살.
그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맞겠네. 얘 표정 보니까 맞. 느낌표 들어가고
뭐 느낌표만 있는 게 아니지, 사실. 특수 기호가.
물음표. 와, 근데 진짜 너무 어려운데 맞추는 게?
어렵긴 해.
패스해, 패스.
패스하면은 안 돼.
를 먼저 맞춘다고요?
맨 앞에 두 글자가 한우야.
한우?
어.
오마카세?
그런 게 아니야.
한 거야? 정답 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한 거야?
오마카세. 한우 오마카세.
틀렸습니다. 한우 등급 에이플이라고 지금.
아, 이걸 어떻게 맞춰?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춰?
많이 줬잖아, 근데 한우 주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렵겠다, 너네.
아니야, 할 수 있다.
이건 좀 쉬울 것 같은데?
아니야, 어려울걸?
이게 어려워?
어, 그래서 이게 더 어려워.
이건 노래 가사 중에 있어.
제목.
양손에.
몰라.
양손에 가사를 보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이거네.
아, 이거 무조건 정답.
몇 글자예요?
아니, 그건 안 되지.
뭐 이걸 보면서 몇 글자예요 하는.
이거까지 보여주는데.
내 왼손에는 100만 원, 오른손에는 1000만 원. 이거네.
정답 그거 맞아? 확실해?
이거 맞네. 내 왼손에는 100만 원, 오른손에는 1000만 원.
정답 한 거지?
네, 정답. 아, 이게 아니야? 아니, 이게 좀 쉬운 거 해라. 이게 제일 유명한 거 같은데. 내 왼손에는 10만 원, 오른손에는 1억. 네.
틀렸어요.
뭐 한 거야? 말해봐봐.
이거 맞아 근데 매니 거. 근데 이거 맞는 거 아니야 근데?
반대로 돼 있지 않아?
내를 안 하셨어요, 저.
아 그래요?
아, 너무 아쉽다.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아니, 토시대로 가야지.
그치 그것도 맞긴 한데.
우리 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 이거 보류해놓고
그치 그치 그치. 일단 이거는 일단 놔둬놓고.
아게.
이건 맞춘 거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보여줬는데 토시 하나 다 똑같이 말하죠.
그치 그치.
답이 적혀져 있는데.
누구야?
이건 힌트 많이 안 줄게.
누구예요?
사라이바.
근데 힌트가 없으면 이거 솔직히 맞추기 힘들다.
그러면 힌트 줄 테니까, 힌트를 줄 테니까 이 횟수를 줄여.
아, 근데 힌트가 너무 큰데?
크대, 너 자꾸 크대.
맞출 수 있는 횟수를 줄여.
아니야, 이거 주면 커. 이건 진짜 커요.
약간 기분 좋은 날이야. 기분이 좋아.
기분 좋아?
어.
생일? 생일. Happy birthday?
맞아?
오. 이거 맞히면 진짜.
이거 우리 형님들이. 에이, 이거는 진짜 아무 말이나 다 할 수 있겠다. 진짜 이건 힌트 줘야 된다.
힌트 주자. 이거 힌트 아니면 절대 못 맞춰, 근데.
일곱 자.
아, 전혀 그게 없어.
뭘 먹으러 가자는 거야.
먹으러 가자고? 맞아? 맞아?
아, 또 봐봐. 나 뭐가 돼? 딱 기분이 좋으셔.
기분 좋으면 먹으러 가잖아. 뭐 마시러.
먹으라고?
예. 뭐 먹으러 가자 하잖아. 기분 좋으면.
좀 더 줘라.
그러면 하나. 술이야, 술. 술 같은 거야.
둘?
큰 힌트 주신 것 같아서 한 두 번만 기회.
어, 이게 커요, 이게?
예, 이게 맞아, 맞아. 아, 이게 다야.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데?
약간 조기축구에서 많이 쓰지.
회식.
그런 느낌이야.
회식이네. 아,
근데 술은 뭔지 알겠어?
아니.
술까지 알려줄까?
술이 이거야.
소주야.
소주야.
소주. 소주 한 잔 합시다. 이런 느낌.
말한 거야? 말한 거야?
정답이잖아. 정답이지?
소주 한 잔 합시다.
한 거잖아. 아니, 한
정답이야?
소주 한 잔 합시다.
거잖아.
이런 느낌.
네, 앞에 세 글자를 맞추시면 돼요.
앞을 세 글자 하고 소주 한 잔. 와, 더 어려운데 갑자기?
이제 힌트 없어, 진짜.
조기에서 가가지고 끝나고 땡땡땡 소주 한 잔.
가야지, 가야지.
마시자, 소주 한 잔.
정답.
정답.
마시다 소주 한 잔. 틀렸어요.
됐습니다.
끝나고 소주 한 잔.
왜?
<laughs> 끝나고 소주 한 잔.
끝나고 소주 한 잔.
아,
형이 아까 끝나고 뭐 할 때 그 깜짝 놀랐잖아.
그래.
끝나고 나 했어 내가?
어.
조기에서 가가지고 끝나고 땡땡땡 소주 한 잔.
형이 다 말했어, 답을.
야, 근데 너무 어렵다.
아, 근데 어려워. 진짜 어려워.
처음 게 제일 어려웠어.
맞아, 맞아.
처음 게 진짜 너무 어려웠어.
근데 이게 진짜 이거 아실걸요? 이게 딱 여기 오시면은 아무것도 생각 안 나요. 그냥
근데 맞긴 해. 야, 머리가 하얘질 것 같아.
이렇게
근데 원래 하얗잖아.
뭐
쏘리.
이렇게 하고
아니 좋다. 아니 좋다.
V요?
민주 형 생일날 이거 올라오겠다. Happy birthday 사진으로. <laughs> 안산.
아 진짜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요. 진짜.